전쟁이 나서 어떤 그 식민지를 시킨 나라의 그런 장군의 와이프가 <clears throat> 그 식민지, 식민지 시키는 그 나라 가면은 되게 분위기 좋고 날씨 좋고 이런 경치고 뭐 하인들 있고 막 하잖아요. 근데 그 장군이나 왕의 좀 어린 와이프, 한 네 번째 와이프인데 지금 너무 아끼는, 이제 막 아끼는 그 와이프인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튼 식민지 시킨 그 나라에 가서 이제 거기 사는 거죠. 정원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하인들 몇백 명씩 막 있고. 그래서 온 그런 기분이랄까요? 정복감을 느끼는 그런, 그런 view? 근데 결론은 전쟁이 또 다시 나고 나의 남편은 싸우러 전장에 나가서 죽는 거야. 무튼 아, What's in my bag을 안 했어요. What's in my bag? 음. 이렇게 있는데요. 면세점에서 산 이 시슬리 거 rose black rose 크림 마스크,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예요. 이게 좀 비싸긴 하는데 면세점가로 지금 십오만 원, 십육만 원에 구매를 했고요. 사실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냥 저는 습관적으로 어머니가 쓰시니까 시슬리를 습관 <clears throat> oh my God! 습관적으로 그냥 습관돼서 사용하는 것 같고, 뭔가 내가 엄청 뭐가 좋아진다 뭐 이렇게는 사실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런 거고. 조금만 짜서 바로 이게 저녁 자기 전에 쓰라고 했는데 저는 그냥 얼굴에 올려둡니다. 어, 근데 이제 알았네요. Leave on for ten에서 fifteen minutes. Then remove, remove 해라고 그랬네. 지워야 되는데 저는 안 지우고 맨날 살았는데. 그래서 룩식당 거 이거 선물 받았는데 거즘 다 쓰고 있어요. 뭐 머리에도 뿌려도 되고 몸에도 뿌려도 되는데 저는 대부분 그냥 얼굴에 뿌리죠. 지금은 아까우니까 안 쓸게요. 그리고 음, 그리고 디올 거 이거 하이라이터 있고 양치할 거 있고, 이건 독일에서 처음에 아조나 치약을 쓰게 되었는데 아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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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리고 이거. 이거는 그 바다 언니한테, 제 또 친한 언니한테 선물, 생일 선물을 받은 건데요. 이게 세럼 and 크림이어가지고 어, shea butter and essential, essential oil 있다고 하네요. Enriched. 정말 딱 바르자마자 오, 되게 끈적끈적 꾸덕꾸덕 하면서 되게 좋다. 근데 끈적끈적한 게 아니고 너무 뭐랄까 보습력하고 영양이 많은 것 같다라고 싶었는데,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핸드크림이었어요. 저는 얼굴 facial 크림인 줄 알고 맨날 바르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그렇지만 거기에서 굴하지 않고 저는 계속 그 사실을 알아도 저는 얼굴로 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꼭 챙겨 다녀야 할 거. 커피하고 각종, 각종 지금 이 이디야 거밖에 없는데 각종, 아, 여기 있다. 각종 프랜차이즈의 그런, 어, 분말 커피를 가-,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거 리뉴 꼭 있어야 돼요. 저 자주 가는 저의 단골 렌즈 가게에서 항상 제가 렌즈 구입할 때마다 이렇게 여행용 패키지 이렇게 챙겨주시거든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겨드랑이, 겨드랑이 꼭 챙겨야 되잖아요. 겨드랑이. 근데 이걸 했는데도 사실 좀 데오드란트가 그리 강하진 않은 것 같아요. 해도 해도 너무해요. 해도 해도 너무하게 많이 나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음, 요번에 이거 언더, 언더 속눈썹하고 그리고 일반 속눈썹, 이거는 사서 그 줄을 뜯어서 여기에 보관하려고 한 거거든요. 근데 음, 언더는 여행 와서 한 번도 안 썼어요. 이게 은근히 귀찮거든요. 이거 가닥 속눈썹 붙일 때 욕 나와요, 욕. 못함. 그리고 이거는 그 파우더 이렇게 바르는 거. 제가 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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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제 사실 <clears throat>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사랑은 내 맘에 없어요. 추억도 내겐 없어.
좀 힘들긴 해요. 이런 거 챙기고 이어폰 챙기고 어, 꼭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빗질. 어, 머리카락 엄청 나왔어. 빨리 가야 되는데 사실. 그리고 저 핸드크림. <clears throat> 저는 핸드크림을 향수 대용으로 쓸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꼭 핸드크림은 필수예요. 핸드크림 꼭 들고 다녀야 되는데 이건 바이레도 거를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바이레도의 집시워터 핸드크림입니다. 저는 바이레도를 정말 좋아해요. 제가 그 MissKorea 합숙할 때, 본선 한 달 합숙할 때, 어, 집시워터를 사용했었거든요. 그게 좀 추억이 돼서 그런지 집시워터가 또 그렇게 좋더라고요, 요즘. 또 계속 사용하게 되는 핸드크림입니다. 그리고 음, 이거 <laughs> 술 마시면서 술집에서 진로 거 줬어요, 이거. 집게핀 필수죠. 사람들 사이에 있어야 에너지를 얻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자주 돌아다니고 놀고 댕깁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어, 조신하게 살아야지. 저 되게 조신해요. 이렇게. 아, 저 이것도 잘하는데. 그리고 이 나머지는 샘플들. 여행 다닐 때 하나하나씩 물건들 사면서 화장품 사면서 받았던 그런 샘플들, 올리브영에서 샘플들 모아두면서 있었고, 이건 혹시 모를 그 트러블 패치. 여드름이 요즘 요번 생리 끝나고는 엄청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약인데 이게 비염이 있을 때나 눈이 너무 간지러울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 한 번씩 처방받은 약 탁탁탁 해주면 됩니다. 뭐 딱히 없네요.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고 별로 안 궁금하고 볼 건 없지만 그냥, 그냥 정말 하고 싶었습니다. 저도. What's in my bag? 인생 살면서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지만 혼자 티엠아이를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어야 되지 않나요? 아, 그리고 제 안경. 거즘 죽어가는 제 안경이지만 이것도 한 사 년째, 삼 년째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경은 볼 수가 없어요. 매우 더러워요, 지금. 더럽지만, 어, 다양한 시선으로, 다양한 더러움, 다양한 깨끗함, 다양한 굴곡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요. <laughs> 아무튼 이거는 제가 제주도 갔을 때 호텔에서 받은 건데 언니한테도 줬거든요. 두 개 받아가지고 진짜 잘 사용하는 중입니다. 그럼 저 수영 갔다 올게요. 안녕.